여러 물체의 운동을 풀기 위해서 질량 중심을 정의했더니 그 식이 간단해졌어요. 여러 물체 운동식을 전부 다 더한 식이 간단히 표시됐죠. 그리고 이제 여러 물체 운동에서 또 도입하는 것이 선운동량인데, 그러면 우리 선운동량 보존 법칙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선운동량과 선운동량 보존 법칙을 배웁니다. 우리 앞에서 세물체 운동에서 운동방정식 썼었습니다. 그러면 이거 풀려면 내력이 0이 아닌 경우에만 여러 물체 운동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이건 연립으로 풀어야 되는데 어려우니까 자, 새로운 물리량을 도입하는데 질량 중심과 선운동량을 도입한다라고 했습니다. 다 더해서 질량 중심 도입했더니 쉽게 표현이 됐습니다. 이제 또 한 번 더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써놓고서 더하냐면 자, 요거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다 더하면 0이 되는 거 우리 알았습니다. 자, 요걸 어떻게 표시하냐면 여기 맨 우변을 dt제곱분의 d제곱 r 이렇게 표시하지 않고 dt분의 dv 이렇게 표시하겠어요. 세 개를 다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다 더합니다. 더하면 좌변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외력의 합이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한 것처럼 여기서 총 질량 곱하기 질량 중심하고 같아졌죠. 근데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이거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 가만 보니까 어떻습니까? M1V1 더하기 M2V2 더하기 M3V3 그랬죠. 근데 MV가 바로 무엇입니까? 선운동량이었죠. 근데 선운동량을 정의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MV를 선운동량으로 정의하면 이걸 다 더하면 뭐가 됩니까? 총선운동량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 물체가 있으면 여러 물체가 속한 양들을 다 더해서 총 그 양이 될 때 그건 아주 좋은 물리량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 속도가 있는데 첫 번째 물체의 속도와 두 번째 물체의 속도와 세 번째 물체의 속도를 다 더하면 그 여러 물체의 무슨 속도를 대변합니까? 대변하지 못하죠. 그래서 사실은 속도는 좋은 물리량이 아닙니다. 우리 나중에 이제 미세계로 가서 양자역학으로 가면 속도는 아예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무엇이 그 대신 역할을 하냐면 운동량이 대신 역할을 합니다. 운동량이 더 기본적인 양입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질량 곱하기 속도를 선운동량이라고 정의했는데 미세계에서는 물체의 속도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 선운동량을 질량으로 나눕니다. 좋은 운동량은 좋은 물리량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대략 속도에 대해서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지 간에 그래서 여기서 우리 선운동량을 정의하면 아주 좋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무엇이 됩니까? 총선운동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총선운동량으로 운동방정식을 표현할 것 같으면 우리 일반적으로 N개의 물체가 외력 FI와 내력 FIJ를 받으면서 운동한다고 할 때 I번째 물체에 적용할 운동방정식은 우리 한번 봤었죠? 여기 외력이 있고 내력이 있고 MI DT분의 DVI 이렇게 되죠. 근데 이걸 몽땅 다 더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몽땅 다 더하면 첫 번째 항은 외력이 합이 되고 두 번째 항은 내력이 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다 더했는데 내력의 합은 어떻게 됩니까? 요건 이제 0이 되죠. 그래서 우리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F, 이 large F 이렇게 한 건 내력의 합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DP는 요 안에 있는 거, 요 DP는 요거는 총선운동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좌변 요것은 외력의 합이고 그 다음 거는 PI를 다 합한 거, 다시 말하면 MV를 다 합한 총선운동량이 되는데, 그래서 여러 물체의 운동 방정식을 다 더하는 게 간단하게 표현됩니다. 무엇으로? 한 물체의 운동 방정식과 똑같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외력의 합은 총선운동량을 시간으로 미분한 것과 같다. 이것은 한 물체의 운동 방정식과 똑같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총선운동량하고 질량 중심의 운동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면, 질량 중심은 어땠습니까? 이렇게 주어졌는데, 자, 이것을 양변에 m을 곱하면 MRCM 이렇게 됐죠. 우리 질량 중심 이거로부터 유도를 했습니다. 근데 질량 중심의 속도는 어떻게 되냐? 여기다 시간으로 한번 미분합니다. 시간으로 한번 미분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질량 중심의 속도가 이렇게 됐고 양변에 m을 곱하면 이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런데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총선운동량이란 바로 이거였죠. 근데 봤더니 뭡니까? 바로 이거죠. 질량 중심의 속도죠. 이게 질량 중심 속도. 그래서 여기 총선운동량은 무엇과 같으냐면 총질량에다가 질량 중심의 속도를 곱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총선운동량을 구하기 위해서 선운동량을 다 더할 수도 있지만 또 뭐하고도 똑같아요? 총질량에다가 질량 중심의 속도를 곱한 것과 같다. 그래서 총선운동량을 총질량으로 나누면 그러면 질량 중심의 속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총선운동량은 총질량이 질량 중심 속도로 움직일 때의 선운동량과 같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제 우리 선운동량 보존 법칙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 물체 운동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다 더했더니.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부터 바로 뭘 알 수가 있습니까? F는 dT분의 dP. 여기서 이게 총 선운동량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서 F는 뭐였냐면 외력의 합이었고 P는 뭐였습니까? 운동량을 다 더한 거였죠. 총선운동량. 그런데 총선운동량의 보존법칙이란, 선운동량 보존법칙이란 무엇이냐면 이 식을 가만히 보고서 만일 F가 0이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서부터 만일 F가 0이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dT분의 dP가 0이니까 P가 총선운동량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라고 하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선운동량 보존 법칙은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외력의 합이 0입니다. 사실은 모든 힘의 합이 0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내력의 합은 저절로 0이니까 외력의 합만 0이 되면 총선운동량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자연법칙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로 표현되면 그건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연현상을 표시하는 법칙이 간단하게 표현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본 자연법칙을 볼 것 같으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운동법칙입니다. 운동법칙은 F는 M이었죠. 이건 언제 성립합니까? 언제나 성립합니다. 사실은 원자 내부 세계관이가 성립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우리 주위 세계에서는 언제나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라고 얘기하냐면 물체에 작용하는 합력은, 저기서 F가 합력이었죠. 합력은 물체의 속도를 바꾼다. 그래서 그 가속도가 어떻게 정의되냐면 합력을 질량으로 나눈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운동 법칙이었는데 이것과 똑같은 법칙을 우리 다르게도 표현했었죠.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1에너지 정리였습니다. W는 델타 K. 이건 언제 성립합니까? 이것도 언제나 성립합니다. 왜 그러냐면 운동 법칙을 그대로 바꿔놓은 것일 뿐입니다. 한번 적분해 가지고 우리 구했죠. 그랬을 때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W가 바로 1인데 무슨 일입니까? 그냥 아무 힘의 일이 아닙니다. 반드시 합력이 한 일은, 뉴턴의 운동법칙 F가 합력이기 때문이죠. 합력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같다. 그래서 일 에너지 정리를 이용할 때는 포텐셜 에너지 같은 거 얘기하면 안 된다 그랬죠. 또 힘 중에서 일부만 가지고 얘기해도 안 된다 그랬죠. 반드시 합력. 합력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입니까? 보존력이 작용한다는 조건입니다. 그러면 우리 일 에너지 정리가 무엇에 도달했냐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에 도달했습니다. 이때 보존력을 무엇으로 표시했냐면 포텐셜 에너지로 표시하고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 더하기 포텐셜 에너지였죠. 그러면 여기 보존력만 작용한다는 그 조건만 성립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일 에너지 정리나 뉴턴의 운동 법칙과 같은 이런 법칙이 어떻게 표현됩니까? E는 일정, 이렇게 간단히 표현됐죠. 그래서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역학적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보존력만 작용할 때 적용해야 됩니다. 이때는 일 같은 거 계산하는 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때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 단 조건이 있다. 마지막으로 뭡니까? 선운동량 보존 법칙. 이때는 총 선운동량이 일정하게 유지되는데 이때도 조건이 있습니다. 외력이 작용하지 않으면, 외력의 합이 0이면 총 선운동량은 일정하게 유지된다.
이렇게 뉴턴의 운동 법칙의 내용을 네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적용하는 조건과 방법을 확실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이거 짬뽕으로 적용하면 안 돼요. 네, 그때그때 조건 맞을 때 하나씩 적용해야지 됩니다. 그러면 선운동량 보존 법칙을 한 물체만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선운동량 이런 건 언제 도입한다 그랬어요? 여러 물체 때 도입한다 그랬죠? 그래도 한 물체의 경우에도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한 물체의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표시하는데 이때 한 물체 F가 0이면 이때 한 물체 작용하는 건 몽땅 다 외력이죠. 그럼 P가 일정하게 유지되는데 P라고 하는 건 뭡니까? MV죠. 그래서 이게 일정하면 무엇이 일정하냐면 V가 일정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등속도 운동한다. 이것은 바로 관성의 법칙입니다. 관성의 법칙과 동일하기 때문에 한 물체의 경우에는 선운동량 보존 법칙을 구태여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 물체의 경우에는 어떠냐? 여러 물체의 경우에는 외력의 합이 0이면, 외력의 합이 0이라는 조건이 만족하면 이건 굉장히 유용하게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각 물체는 내력의 영향으로 선운동량이 바뀝니다. 내력 바뀌고 있으면 선운동량 바뀌어요. 근데도 어떻다는 것입니까? 각 물체에 바뀌는 선운동량을 다 합하면 총 선운동량은 어떻다는 거예요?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총선운동량은 일정하게 유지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선운동량 보존 법칙이 적용되는 아주 대표적인 예가 충돌 문제입니다. 충돌 문제는 충돌하는 두 물체가 계입니다. 그 다음에 힘은 어떤 힘이 작용하냐? 충돌 문제에서는 서로 충돌하는 힘인데 충돌하는 힘은 이 물체가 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죠. 이건 대표적인 내력입니다. 외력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네, 선운동량 보존 법칙 적용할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보존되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충돌 전 두 물체의 총선운동량과 충돌 후에 각각의 선운동량은 바뀌는데 두 물체의 선운동량의 총선운동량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선운동량은 바뀌더라도 합한 놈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선운동량 보존 법칙은 우리한테 질량 중심의 운동에 대해서도 중요한 걸 알려줍니다. 질량 중심은 어떻게 된 거였어요? 질량 중심은 이렇게 표시됐고 이 M을 곱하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질량 중심의 속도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 V는 이렇게 됐고, 자, M을 곱하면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바로 뭐하고 똑같습니까? 총 선운동량과 같습니다. 이렇게 같죠. 그래서 우리 총 선운동량이 바로 무엇과 같습니까? 총 질량에다가 질량 중심의 속도와 같다는 거 우리 알죠. 그래서 총 선운동량이 보존된다고 하는 뜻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VCM이 일정하다. 총 선운동량이 보존되면 질량 중심이 등속도 운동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러 물체 운동에서는 그래서 총선운동량을 가지고 표현할 것 같으면 뉴턴의 운동방정식이 여러 물체의 질량 중심에 대한 운동방정식이 간단하게 표현되고 외력의 합이 0이면 선운동량 보존 법칙이라는 아주 유용한 그런 법칙에 도달하게 됩니다.